어느 시골 교회에 동네 유지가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에 등록한 첫 주일 그 마을의 유지답게 교회에 인사치레를 해야 한다고 쌀 두 가마니를 교회에 바쳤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일 성찬식이 거행이 되었는데 앞에서부터 쭉 분병분잔 되는 것을 보며 옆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교회에서는 왜 안주부터 먹는 겁니까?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죠. 아, 그러더니 그 다음 주일부터는 아예 교회 나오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무슨 연고인가 알아봤더니 그러더래요. 아, 세상에 그래도 내가 쌀 두 가마니를 바쳤는데 그 눈곱만한 빵 한 조각을 자기들끼리만 먹어 교회 인심 고약해서 안 나간다. 혹시 오늘 교회에 처음 나온 분이 있다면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로 성찬식이 있는데 성찬식의 빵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거룩한 것으로 교회에서는 세례받은 교인들만 받습니다. 아, 교회가 인색하다고 그렇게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북쪽 갈릴리 지역으로 가셔야 했는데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 노중에 수가라고 하는 성에 이르자 예수님께서는 좀 지치셨는지 우물가에 앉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예수님은 거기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한 여인이 물을 길러 나왔는데 몇 시에 물을 길러 나왔는가? 여섯 시라고 합니다. 이는 우리 시간으로 낮 열두 시를 뜻합니다. 팔레스타인 땅, 그 가나안 땅에서 낮 열두 시, 매우 뜨거운 시간이죠. 그 뜨거운 때에는 사람들이 물길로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뜨거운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뭔지는 모르지만 사람을 피하고픈 여인이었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이 즐겁지 않고 괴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가 예수님과 대화하는 중에 나타납니다. 십육 절에 보니 예수님이 갑자기 남편을 데려오라 하시자 여인은 대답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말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겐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 남편이 몇이나 있었다? 다섯. 지금 있는 이도 사실 진짜 남편이다? 아니다. 그러니 그 여인은 남자를 몇 명이나 데리고 살았다? 여섯 명. 와, 부러운 눈치를 보이는 집사님이 계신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남은 하나 갖고도 쩔쩔매는데 여섯을 데리고 살았다니 대단한 여인이죠. 그런데 왜 이런 대단한 여인이 사람을 피해서 낮 열두 시에 물을 길러 나왔을까요? 여러 사람이 부러운 눈으로 바라본 이 여인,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우고 지금같이 사는 남자도 남편이 아닌 이 여인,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당시 사회는 여성의 인권이 무시되던 시절입니다. 여성은 인구 수에 들어가지도 않던 시절입니다. 당시 성경 기록조차도 여자는 카운트되지 않고 뭐 장정만 오천 명이 먹었더라 하는 식으로 아예 여자는 셈도 안 하는 그런 시절입니다. 그 당시 사회가 아주 강한 남성 위주의 가부장적 사회였죠. 남성이 주도권을 잡았던 시절입니다. 이런 사회에서 남편을 다섯 번이나 갈아치운 여인이란 사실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그만큼 버림받은 여인이란 뜻입니다. 돈 많은 여인, 권력 있는 여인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물길로 나와야 하는 아주 평범한 여인입니다. 이렇게 사회에서 버림받고 그 상처로 사람 만나기가 두려운 여인, 그래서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그 뜨거운 대낮에 물을 길러 나오는 그 보잘것없는 여인, 그 여인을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이 여인을 향해 예수님이 물을 좀 달라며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이후의 대화를 보면 예수님과 이 여인이 총 일곱 번의 대화가 이어지는데 예수님은 여인을 쫓아가고 여인은 도망가는 모양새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처음에 여인의 반응은 쌀쌀맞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아주 냉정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호기심을 일으킬 만한 주제로 말을 자꾸 이어가십니다. 여인은 예수님이 던지시는 말씀에 혹하다가 자기의 현실, 부끄러운 과거가 드러날 위기에 처하면 대뜸 화제를 바꿀 정도로 미꾸라지처럼 자기에게 불리한 주제는 피해갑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얄미운 여인을 놔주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여인을 추적해갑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모습은 이 대화가 진행되어 감에 따라서 여인의 예수님에 대한 태도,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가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여인은 예수님을 단순한 유대인 남자로 여겨서 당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더니 몇 마디 주고받고는 유대의 랍비로 여겨서 주여라는 호칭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러면서 매우 중요한 주제로 나아갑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에 예수님은 길게 넉 절에 걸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참된 자세를 설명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자 여인은 이렇게 말을 잇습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나중에 메시아가 오시면 다 해결될 겁니다. 그때 가면 메시아가 알려줄 겁니다. 라는 여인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작년에 신문에 이런 내용의 기사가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남편이 자신의 부인을 처벌해 달라는 기사였습니다. 동갑내기인 줄 알고 만나서 칠 년이나 함께 살았고 그동안에 아들을 두 명씩이나 낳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부인의 이름은 가명, 가짜였고 나이도 자기보다 열두 살이나 더 많았고 최근에 자신도 모르게 카드로 이억 사천만 원을 사용하고는 잠적했다는 것입니다. 칠 년 동안을 살았어요. 칠 년 동안을. 칠 년 동안 그런 줄 알고 살았는데 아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살을 맞대고 살았으나 못 알아본 거지. 메시아를 자기 눈앞에 두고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자세. 눈뜬 장님이죠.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서도 뭔가 평범한 사람과는 다르다라고 느꼈으면서도 정말 누구인지 알려고 하지 않는 자세. 엉뚱한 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그토록 많은 대화를 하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여인입니다. 당신에서 시작해서 선생님, 랍비, 주님까지 그리고는 선지자까지 그 인식이 발전해 갔지만은 종래 메시아인 줄은 모르고 메시아를 눈앞에 두고도 자신에게 그토록 사랑과 은혜를 베품에도 여전히 자기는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이 어리석은 여인.
이 교회 왕십리 중앙교회에서 여러분을 제일 반겨주는 분이 누군 줄 아십니까? 언제나 여러분을 만나기 원하시는 분 누군지 아십니까? 예배 중에 여러분의 영혼을 쓰다듬어 주시는 손길 누군지 아십니까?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찬송을 통해 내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 감동이 있게 해 주시는 분 누군지 아십니까? 내 삶이 어렵고 힘들 때 나를 아예 안아주셔서 어떤 때는 아무도 보이지 않고 때로는 좀 답답하다고 느낄 정도로 아예 푹 감싸주시는 분 누군지 아십니까? 그 길이 아니라고 제발 돌아서라고 눈물겹게 내 영혼에 소리치고 있는 분 누군지 아십니까? 이젠 고집 그만 부리고 무릎을 꿇어보는 것이 어떠냐고 조심스레 내 영혼에 속삭이시는 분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님, 이 교회에서 우리가 만날 분, 내 영혼을 터치하시고 나를 감싸시며 눈물과 감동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말을 하고 집에 가면은 뭔가 허전할 정도, 오늘 괜히 말을 많이 했다 싶을 정도로 후회가 되기도 하는 그때에 그래도 여전히 뭔가 내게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내게서 뭔가 듣기 원하시는 분 예수님이신 것을 아십니까? 혹시 예수님의 집에 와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자기만 떠들다가 공허함 속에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예수님이 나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발 우리가 당신을 의식하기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아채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처럼 말이죠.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십니다. 오늘 주의 성찬에 참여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받아드는 빵과 포도주가 여러분을 위해 찢기시는 예수님의 살과 피임을 아십니까? 여러분의 목을 통하여 삼켜지는 그것이 나를 살리기 위한 우리 주님의 생명임을 아십니까? 내가 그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합시다. 예수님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집에 와서 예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이 내 영혼을 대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이 내 영혼을 터치하시는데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려서 예수님을 의식하지도 못하고 왔다 갔다 하다 그냥 사라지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님 당신이시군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놀라운 영적 감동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